UN의 영어 뉴스놀이. Surfers on Venice's Grand Canal invoke mayor's wrath. 서핑하는 사람들, 베니스의 대운하에서 시장의 분노를 유발시키다. 첫 번째 문장. Two surfers filmed whizzing along Venice's busiest canal have invoked the wrath of the city's mayor. 두 명의 서핑을 하는 사람들, 휘청거리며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촬영된 베니스의 가장 바쁜 운하를 따라서 그 시의 시장의 분노를 유발시켰다. 오늘의 포인트는 along이란 단어로 하겠습니다. 베니스에 그 운하가 있는데 그 운하가 길게 이렇게 늘어져 있으니까 거기를 따라서 서핑을 하는 사람들이 그 서핑 보드에 위에 앉아서 위에 올라가서 휘청거리면서 이리저리 이제 왔다 갔다 했을 건데, 그런 그 길게 늘어져 있는 그 운하를 따라서라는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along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진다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오늘의 영어 뉴스놀이 끝!